화분, 제리도 좋고 프로폴리스 좋지만 늘 난 프로폴리스랑 이런 건 늘 아침 저녁으로 먹습니다.
예.
그, 딴 약은 안 먹어도 이거는 꼭 먹어요. 이렇게.
화분요? 네.
예.
네. 그러니까 벌이 조금 뭐라 그러지, 어르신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되시겠네.
아, 그럼요.
예.
화분, 제리, 벌한테 나오는 거는요, 다 좋은 거예요. 용해 있는 가지도 안 하고, 그럴 때 무공해, 완전 무공해예요. 그래서 늘 먹으면 이거는 정말로 자연식품, 화학식품 조금도 안 되는 그대로 먹는 겁니다. 그래서 건강 좋고 건강 되찾았고 그래요.
어.
화분과 더불어 로얄제리라도 그렇고 벌에서 나오는 건 다 한 개도 버릴 게 없습니다. 그리고 프로폴리스라든가 이런 거 먹으면요, 특히 암 환자한테는 좋은 겁니다. 내 자신이 나았으니까 삼기 말 환자인데 지금 건강하잖아요.
진단 받으신 건 언제 좀 진단 받으신 거예요?
거의 오십일곱 살이 싶은데요.
쉰일곱 살쯤인데 그때 진단 받을 당시에 증상이 좀 어떠셨어요?
예. 증상은 나 본인은 모르죠. 나 외부에서는 알란가 몰라도 본인은 전혀 알 수 없었어요. 그런데 그 어느 날 우리 아들이 와가지고 하더라고요. 아버지 병원하고 가보시죠. 왜? 아버지 아마 몸에 이상이 있습니다. 나는 이상이 없다. 그래, 가보셔야 됩니다. 그럼 뭐 때문에? 아버지 이상이 있을 겁니다. 그래 한 이 주 삐치다가 결국은 아들이 와가지고, 아들이 의사예요. 응, 의사. 나는 괜찮다고 그 원장이 극하고 나가라 하는데 우리 식구가 안에 따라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 좀 이따 이제 아들이 왔어요. 대구에서 상당히 시가 와가지고 아버지 데리고 가야 됩니다. 왜? 아버지 암, 암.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네, 건강합니다. 아닙니다. 암 맞습니다. 물론 아버지도 알아야 될 권리가 있고 또 보통은 사람들이 감추는데 아버지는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수술해야 됩니다. 이러더라고요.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. 내가 뭐 딴 사람도 아닌 아들이 암이라 하는 데는 더 뭐 의심할 바도 아니고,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일주일에 이유를 다 해야지 나는 수술 안 한다 이러니까 그러니 왜 그러십니까? 이래. 하늘이 준 병인데 배를 째고 이 육신을 깨끗한 육신을 배를 짜 갈라가지고 이 말때 삼, 사 년 더 산들 내가 이 세상에 뭔 보람인데 삼, 사 년 더 살아가 아무 보람이 없잖아. 내가 조금 더 산들 뭐 그게 아니고 하늘의 명이 아니고 주위 환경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그, 그걸 때문에 사람이 저지르는 게 사람이 고쳐야 됩니다 이러더라고요. 공기 탁하고 그 당시에 담배 많이 피우고, 예? 그런데 계셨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리고 짠 음식 많이 먹고 그리고 뭐 라면이라든가 뭐 이런 걸 인간이 만들어낸 음식 가지고 인간이 저지른 환경 때문에 아버지가 암이 걸렸지 사람이 저지른 건 사람이 고칠 수 있는 한까지 고쳐야 됩니다. 아버지는 수술해야 됩니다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잘했다 내가 그 맛도 맞는 것 인간이 저지른 것 같고 내가 공기 나쁜 데서 사십 년을 있었으니까 그럼 수술하겠다. 그래가 수술했죠.
그러면 이제 수술하고 치료는 어떻게 받으셨어요?
또 우리 아들도 내가 그러면 이왕 하면 이래 된 거 내가 항암은 안 받겠다.
예, 수술.
그 내가 차라리 이대로 죽는 한이 있어도 좋다. 이래 됐는데 특별한 약을 누가 뭐 어떻게 뭐, 뭐 먹으면 좋고 뭐 먹으면 좋은 그런 건 없고 나는 그저 벌에서 나오는 것만 먹고 그러니까 어느 날 슬슬 뭐 병원에 안 갔어요. 무작정 안 갔어요. 그러니까 뭐 항암을 안 받는다 그랬으니까 날 더 권할 수도 없고 그래서 뭐 이제 일 년에 이제 뭐 한두 번씩 저 병원에 가죠. 그리고 오 년 되던 해 아버지 끝났습니다. 그 아무 없다 이래. 그래서 얼마 전에 이 년마다 지가 몇 시간 가 끝이 났어요. 이건 아무 병도 없어요. 그런데 또 욕심이 있다면 이 벌을 위하여 너무너무 좋아요. 이제는 오래오래 살고 싶어요. 자연과 더불어. <laughs>
그러면 어르신 그 수, 수술하고 방사 항암 치료할 때는 어떤 것들이 좀 힘드셨어요?
그거는 뭐 힘든다. 그 첫째 기운이 하나도 없고 말도 하기 싫어요. 속이 미식거리고 여기서 대구까지 갔다 오면은 일주일마다 한 번씩 갔더랬어요. 갈 때는 이제 일주일 되면 이게 조금 몸이 회복됩니다. 가면 또 그만 그때부터 말도 하기 싫고 입도 들썩거리기 싫고 음식 맛도 없고 짜증만 나요. 그러다가 또 일주일 되면 또 가야 되고. 그 항암 받는 사람들 그 입장을 물어보면 압니다. 아주 기분 나쁜 게 그게 차라리 막 와락와락 아픈 게 낫지. 방사선 받고 기운이 없어서 이런데 제리 먹으면 기운이 바로 살아납니다. 바로.
바로 살아나고 못 걸던 사람들 한참씩 걸어다녀요. 그리고 그 프로폴리스랑 이런 것도 정말로 좋은 거예요. 아, 그래서 아, 이 벌은 나한테 정말로 귀한 인연이다. 참말로 사랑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내 요즘 이제 강의도 나가지고 벌은 시, 참 신이 준 아주 고귀한 선물이다. 난 그래 말하고 있어요. 그래서
자연 속에서 가장 도움이 어르신 건강에 도움이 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?
그 화분도 프로폴리스 로얄제리죠. 이게 왜 그러냐면요, 정말로 나는 권하고 싶어요.